네, <clears throat> 오늘 주일설교는 토라포션 하예 사라입니다. 자, 따라합니다. 하예 사라.
하예 사라.
하예 사라. 뜻이 사라가 누린 햇수다. 사라가 누린 햇수다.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 하예 이게 보니까 하이가 원형이에요. 하이. 하이는 살아있는, 생존하는, 활력 있는, 생기 있는 이런 의미예요. 활기, 생기 이런 의미고, 이 하이는 하야에서 온 거예요. 하야. 그래서 하야가 살다, 호흡하다. 살다, 호흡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서 그렇게 번역을 한 건데, 또 무슨 의미가 있냐? 소생하다라는 의미가 있어. 소생하다, 부활하다, 뭡니까? 회복하다. 네. 자, 따라합니다. 소생하다, 부활하다, 회복하다.
소생하다, 부활하다, 회복하다.
이런 의미가 하야에 있다. 하야에. 이 하예가 하야에서 나온 거예요. <clears throat> 사라는 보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것이 뭐예요? 사라의 햇수인데 그냥 햇수가 아니고 사라의 생기다, 사라의 생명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사라는 뭐냐? 사라는 <clears throat> 왕후, 왕후라는 의미가 있고 공주라는 의미가 있어요. 사라가. 음. 그 사라는 사라르에서 나왔어요. 사라르. 자, 따라합니다. 사라르.
사라르.
사라르는 뭐냐? 다스리고, 다스리고 통치하다. 다스리고 통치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저게. 예. 그래서 주관하다, 왕을 삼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왕을 삼다, 왕 삼다, 주관하다. 이게 사라르가, 그 사라가 왕후고 공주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사라르가 다스리고 통치하고 왕을 삼고 주관하다 이런 의미에서 나온 단어가 사라고 왕후다, 공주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주님께서 사래에서 사라로 바꿨잖아요. 사래에서 사라로 바꿀 때 이런 말씀하셨어요. 읽어주세요. 시작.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또 말씀하셨다. 너의 아내 사래를 이제 사래라고 하지 말고 사라라고 하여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너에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겠다. 내가 너의 아내에게 복을 주어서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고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들이 그에게서 나오게 하겠다.
사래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 사라라고 하라. 이렇게 하면서 이 사라가 모든 민족의 어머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모든 민족의 <clears throat> 어머니다 이렇게 해석을 했고, 또 뭐라고 그랬어요? 그에게서 왕들이 나올 것이다.
나올 것이다. 그에게서 왕들이 그에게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라가 뭐라고 해요? 공주, 왕후 이렇게 했잖아요. 공주가 뭐가 되는 거예요? 왕비가 되는 거죠. 공주가 왕비가 되고 왕비가 왕자를 낳는 거죠. 왕자가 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라가 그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사라가 왕들이 나올 것이다. 모든 민족의 어머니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 선포를 했고 그 의미가 공주, 왕후라는 의미인데 공주가 왕비가 되고 왕비가 왕자를 낳고 왕자가 왕이 된다. 그러니까 이 사라는 왕을 출산하는 거란 말이에요. 왕을 출산한다. 이게 뭐래요? 이 사라는 교회라고 볼 수가 있어요. 교회. 왕 같은 제사장들을 출산해내는. 그래서 교회로 연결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까 어떻게 했어요? 사라의 사라가 사는 햇수다 이렇게 했는데 사라의 생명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사라의 회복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래서 이 사라가 교회, <clears throat> 교회라고 연결한다고 했고 아까 그 하야에서 뭐가 있어요? 소생하다, 부활하다, 회복하다 이런 얘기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교회가 소생하고 교회가 부활하고 교회가 회복되는.
회복.
그래서 이 사라의 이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다음 세대를 어떻게 우리가 소생시킬 것인가, 어떻게 우리가 이 다음 세대를 부활시킬 것인가, 어떻게 다음 세대를 회복시킬 것인가로 연결해서 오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다음 세대는 그냥 어린 친구들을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앞으로 만날 사람들을 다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앞으로 쓸 사람들이 다음 세대. 음. 지금까지 쓴 사람들 말고 앞으로 마지막 때 주님께서 쓸 사람들이 다음 세대. 그냥 어린 사람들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렇죠.
나도 다음 세대예요.
우리가 이제 또 이제 또 이동해서 새롭게 만날 사람들도 다 다음 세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다음 세대를 소생시키고 부활시키고 회복시킬 것인가를 오늘 말씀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야!
아멘.
하야가 소생하다 부활. 사라가 교회, 사라가 왕 공주. 사라, 하야! 교회여 살아나라! 이걸 교회여 회복하라!
아멘.
교회여 부활하라!
아멘.
다음 세대로 이제 부활을 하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첫 번째 스토리가 뭐냐면 사라가 죽은 다음에 누가 이삭이 누굴 만나요? 리브가를 만난다. 그러니까 뭡니까? 이삭이 다음 세대, 이 리브가를 만나는 것이 다음 세대가 부활하고 열매를 맺고 이렇게 되는 건데 어떻게 이게 언제 진행이 됐다? 사라가 죽은 다음에 진행이 됐다는 거예요. 사라가 죽은 다음에 이삭이 결혼하게 됐다. 그러니까 다음 세대가 온전한 열매를 맺고 온전하게 회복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나? 첫 번째가 뭐다? 사라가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미 세대가 죽어야 된다. 새로운 것이 오기 위해서는 뭡니까? 묵은 것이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음. 그래서 다음 세대가 온전하게 출발하기 위해서는 이삭이 결혼해서 리브가를 만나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뭐다? 사라가 죽어야 된다. 음. 이게 뭐 어떤 믿음의 선배들 다 죽어야 된다 막 이런 차원이 아니고 새로운 것을 위해서 아비 세대가 그들의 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아비 세대가 <clears throat> 그들의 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것이 연결되는 거예요. 음. 저희 가정을 이렇게 보면은 저희 어머니가 십팔 년 겨울에 소천하시고 우리 사모의 아버지가 십육 년에 소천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십 년에 딱 만나서 결혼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떤 영적 원리가 있다. 영적 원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농담으로 사모한테 어, 아버지가 계셨으면 나를 반대했을 것이다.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게 어떤 영적 원리 속에서 우리 어머니도 소천하시고 아버지가 소천하신 다음에 우리가 만나서 결혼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 장례식 때 어떻게 했어요? 금성교회 목사님이 <laughs> 이 얘기를 하시면서 아 이제 리브가를 만나게 되면서 어머니의 이별을 이제 위로받을 것이다 그런 말씀을 선포했고 이제 이십 년에 이렇게 만났는데 <clears throat> 어떤 겁니까? 결혼하기 위해서는 전 세대와의 단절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를 떠나 부모를 떠나 결혼하는 거랑 그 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이 새로운 세대가 열매 맺기 위해서는 전 세대에 있었던 것들이 단절돼야 된다. 끊어질 것이 끊어져야 되고 묵은 것이 사라져야 된다. 모세가 죽어야 여호수아가 들어갔던 것처럼 음. 오래된 틀들이 다 깨지시길 축복합니다. 네.
아멘.
묵은 것들이 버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가 우리가 또 새로운 이제 나가잖아요. 그 우리가 글로 가는 게 새로운 세대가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거기 가는 자체가. 거기서 우리가 또 하나님의 그것을 온전하게 새롭게 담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또 생각의 진들이 깨져야 돼요. 음.
아멘.
묵은 것들이 다 소멸되고 신선한 기름 부음이 부어지길 바랍니다. 네.
아멘.
신선한 기름 부음, 신선한 기름 부음. <clears throat> 두 번째 스토리 보시면 이제 아브라함의 종, 늙은 늙은 종이 리브가를 이제 만나는 과정에서 나오는 말씀인데요. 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말씀 읽어주세요. 시작.
그는 기도하였다. 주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오늘 일이 잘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제가 여기 우물 곁에 서 있다가 마을 사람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면 제가 그 가운데서 한 소녀에게 물동이를 기울여서 물을 한 모금 마실 수 있게 하여 달라 하겠습니다.
그때 그 소녀가 드십시오. 낙타, 낙타들에게도 제가 물을 주겠습니다. 하고 말하면 그가 바로 주님께서 주님의 종 이삭의 아내로 정하신 여인인 줄로 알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주님께서 저의 주인에게 은총을 베푸신 줄을 알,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이제 이 늙, 늙은 종이죠. 아브라함의 종이 이제 이삭의 그 만날 배필을 구하려고 갈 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가기 전에. 그래서 아, 주님, 제가 이제 우물가에 왔는데 오늘 이제 소녀들 중에 내가 골라가지고 말을 걸겠다. 그래서 물을 달라고 했을 때 아, 물 드십시오 하면서 물을 자기한테 주고 그대로 자기 낙타들한테도 그냥 내가 주, 주라고 말을 안 했는데도 낙타들한테 먹이면 이 여자가 그 여자인지 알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다 기도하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기도했더니 그대로 된 거예요. 리브가가 나타났고 리브가한테 물 좀 달라 했더니 리브가가 물을 주고 낙타들도 먹이게 해서 물을 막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뭡니까? 종이 기도를 했고 주님께서 이 기도대로 응답하신 거예요. 이것이 뭐 우리가 모든 순간마다 기도하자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겠지만 이 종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종은 하나님은 종의 기도대로 응답했다는 얘기예요. 두 가지가 다 맞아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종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를 했어. 그리고 하나님은 종이 기도한 대로 응답 딱 해주신 거예요. 이게 딱 맞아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두 가지가. 그렇게 하나님이 탁 하시니까 리브가의 부모들이 어떻게 합니까? 읽어주세요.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였다. 이 일은 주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로서는 좋다거나 나쁘다거나 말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순간 이게 뭐예요? 주님이 하셨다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기도를 했는데 주님의 기대로 됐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게 능력이에요. 이게 능력이에요. 주님의 뜻대로 우리가 기도해. 그 주님은 우리가 기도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주시는 거예요. 그게 능력이에요.
아멘.
그게 능력. 그러니까 아, 이건 주님이 하신 겁니다. 바로 딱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음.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우리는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고 주님의 뜻을 따라서.
아멘.
그리고 주님은 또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으니까 또 주님은 또 우리에게 또 그대로 해주시고 이게 딱 쌍방에 딱 맞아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아멘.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막 아, 알겠습니다 해서 즐겁게 먹고 딱 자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일, 이 종이 간다 그러는 거예요. 집에 간다고 데리고 가겠다고. <laughs> 그러니까 부모님이 안 됩니다. 십 일만 이 딸과 십 일만 더 있게 해주십시오. 딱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보내주십시오. 가야 됩니다. 빨리 결정됐을 때 가야 됩니다. 막 이렇게 하니까 이 결정 누구한테 물어봐요? 리브가한테 딱 물어보는 거예요. 리브가한테. 다음 세대라고 볼 수 있는 리브가한테 딱 물어봤을 때 뭐라 합니까? 네, 읽어주세요.
그들이 리브가를 불러다 놓고서 물었다. 이 어른과 같이 가겠느냐? 리브가가 대답하였다. 예, 가겠습니다.
네. 여기 대상 리브가가 가겠습니다. <laughs> 하루 만에.
그러니까 이 다음 세대 사역에서 여기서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걸 딱 알았다. 알았으면 신속하게 추진하는 거지. 신속하게.
음.
신속하게. 어문쩍 어문쩍 그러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딱 아는 순간 막 추진하는 거지. 그게 다 종도 아 쉬었다 가겠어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근데 되자마자 그냥 바로, 바로 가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막 만류하는 거야. 십 일, 십 일만 좀 있어봐라. 그러니까 어린 세대는 막 경험이 많고 이러니까 두려움도 있고 막 이러니까 막 늦장, 늦장 부릴 수 있단 말이야. 근데 다음 세대는 어떻게 돼요? 신속하게 하나님의 뜻은 확실히 타고 쭉 추진하는 거예요. 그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리브가가 리브가한테 말하니까 리브가 바로 가겠다는 거야. 리브가가 부모님이랑 뭐 그렇게 사이가 안 좋았는지 <laughs> 하루 만에 그냥 가겠대. <laughs> 리브가가. 가자마자 이삭을 만나고 결혼하게 되는 거죠. 리브가가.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막 분별하는 시간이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딱 아는 순간 막 추진해야 되는 거예요. 신속하게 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늦장 부리면 안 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아멘.
그래서 주님의 뜻만 딱 확인되면 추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다음 스토리. 다윗 왕이 솔로몬을 세우는 스토리. 시작.
어서 다윗 임금님께 들어가셔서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임금님, 임금님께서는 일찍이 이 종에게 이르시기를 이 몸에서 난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임금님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될 것이며 그가 임금님의 자리에 앉을 것이라고 맹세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아도니야가 왕이 되게 되었습니까?
네. 이제 밧세바의 아들이죠. 밧세바의 아들 <clears throat> 솔로몬을 이 다윗 왕이 왕으로 세우겠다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그렇게 딱 했는데 갑자기 누가 나타난 거예요? 아도니야라는 다른 아들이 나타났어요. 다른 아들이. 다윗은 솔로몬을 이렇게 세웠다는 거예요. 약속을 했어. 다윗은. 근데 아도니야가 나타나가지고 내가 왕이에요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세대 솔로몬을 딱 세워야 되는데 누가 나타났다? 다른 세대가 <laughs> 나타났다. 다른 세대. 어. 다른 다른 존재가 나타난 거예요. 다른 존재가. 그래서 왜 이들이 자기가 왕이라고 하는, 자기가 왕이라고. 음. 그리고 이 아도니야가 누구, 누가 붙어요? 요압이 붙고 아비아달이 붙습니다. 요압은 장군이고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힘의 대표, 종교의 대표가 딱 붙은 거예요. 아도니야한테. 그러니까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거룩한 마지막 이 솔로몬 세대를 일으켜야 되는데 누가 나타났다? 다른 세대가 나타나가지고 이게 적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적그리스도. 이 아도니야가 압살롬의 다음으로 태어나서 너무 잘생겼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laughs> 잘생겼다. 잘생겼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가 어때요? 다 아주 훌륭한, 그렇게 되면 다들 칭송을 하고 광명한 천사라고 그러잖아요. 광명한 천사. 광명한 천사로 나타나서 아도니야가 탁 나타났는데 누가 붙는 거예요? 힘의 대표가 딱 붙는 거예요. 요압. 아비아달 제사장 대표가 딱 붙은 거예요. 이 아도니야한테.
이 솔로몬이 다윗의 뜻이 아닌 다른 세대한테 딱 붙어버려. 다른 존재, 적그리스도에게. 그래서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음녀가 나타나고 이렇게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음 세대를 여기에 빼앗기면 안 된다. 이제 음녀, 적그리스도 세력에 빼앗기면 안 돼. 다른 세대한테 빼앗기면 안 돼. 우리가 여기서 지켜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분별하는 건데, 그래서 요압이 요압이 붙었어요. 힘의 대표. 요압의 이름 한번 보겠습니다. 요압은 아부에서 나온 거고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아버지가 되신다. 여호와께서 아버지가 되신다. 이런 의미예요. 여호와께서 나의 아버지시다. 근데 이 요압이 누구의 아들이다? 스루야의 아들이에요. 스루야. 스루야가 체루야에서 나온 거예요. 체루야. 자, 따라합니다. 체루야.
체루야.
체루야는 뭐예요? 상처 입은 이런 의미예요. 상처 입은. 상처 입다, 쪼개지다 이런 의미예요. 음. 그러니까 이 요압이 적그리스도한테 왜 붙었어? 아버지의 상처를 받은 거예요. 아버지한테. 음. 요압의 이름은 아버지라는 뜻이고 스루야의 아들인데 이 상처, 쪼개진. 그러니까 아버지에게 상처받은 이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아이, 하나님이 있다면 왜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어? 하나님은 없어! 하면서 세상에 대해서 막 하면서 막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적그리스도에 붙는 거예요. 마지막에 넘어진다는 얘기죠. 음.
음,
그러면서 아버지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붙어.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상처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상처와 원망 때문에 적그리스도에게 붙는 분별력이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요압이 아주 성격이 드셌습니다. 막 드세가지고 다윗도 힘들어했다고 그러잖아. 요압이 하도 자기 마음대로 하니까. 이게 막 뭐 친인척 관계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 내가 이, 이 아들들, 얘네들 때문에 내가 너무 스트레스다, 다윗이 그랬어. 그 정도로 다윗도 보통 사람이 아닌데 <laughs> 얘네들이 다윗의 말을 안 듣고 자기 마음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음,
어, 자기 마음대로 해. 그러니까 이제 다윗도 요압의 눈치를 봤겠지만은 다윗도 왕이니까 요압한테 막 했을 거 아니에요. 말을 들어야지 <laughs> 이런 얘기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압은 자기 마음대로 해. 그래서 응, 다윗이 뭐 죽이지 말라는데 죽여버려.
음,
다윗보다도 막 위에 있는 거지. 다윗보다도. 다윗보다도 막 위에 있어. 자기 마음대로 하고 막 다 죽여버려. 복수의 화신이야. 그러니까 다윗이 막 너무 힘들어하다가 이제 이 요압한테 뭐, 뭐, 말 좀 들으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요압이 그러면서 관계가 쪼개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상처받은 쪼개진 마음이 있다 보니까 적그리스도에 붙었다는 얘기예요. 음. 결국 요압은 자기 마음대로 했는데 하나님한테 상처받았다고 계속 그러는 거야, 자기가. 어. 다윗이 하도 요압이 자기 마음대로 하니까 다윗이 뭐 한마디 했을 수도 있는데 요압은 또 그러면서 또 상처받아. 아, 하나님은 없어. 이런 쪽으로 가는 거야, 요압이. 아비아달은 뭐냐? <clears throat> 아비아달도 여기도 아부에서 나왔어요. 아부.
야타르는 무슨 뜻이냐? 풍부하다라는 뜻이에요. 풍부하다. 풍부함의 아버지 막 이런 뜻이에요. 음. 근데 이것이 또 무슨 뜻이 있다? 초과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 과다하다 이런 의미가 있다. 음. 풍부한데 초과하고 과다하다 이렇게. 너무 풍부하다는, 너무 풍부해요. 음. 너무 과한 풍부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아비아달은 그 종교의 지도자라고 그랬죠? 교회라고 연결했을 때 너무 풍부해지고 초과하고 과다해지니까 너무 등 따시고 배부르다가 그 타락해버렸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아비아달이. 음. 그러니까 제사장의 이 권세가 너무 풍요롭고 너무 지금 등 따숩고 배부르고 막 이러니까 타락해버리고, 그러니까 분별을 못하고 아도니아한테 붙어버린 거예요. 적그리스도에게 붙어버렸다는 얘기예요. 풍요 속에서 타락한 케이스다. 풍부 속에서 타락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도니아는, 아니 아비아달은 그렇게 붙었고 요압은 이런 걸로 인해서 붙은 거예요. 아도니아 이름 한번 보겠습니다. 아도니아. 아도니아는 다른 아들이라고 하잖아요. 솔로몬이 예정되어 있는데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왕이다 하고 나온 게 아도니아. 자기가 왕이라서 아도니아 무슨 뜻이냐? 주님은 여호와는 나의 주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주다. 이게 지금 아도니아 이름, 이름이야. 근데 뭐, 뭐 뜻이 나쁜 의미는 아닌데 이게 이제 얘가 지금 타락했기 때문에 이거를 연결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실제 자기는 주님이라고 불러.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라 하는데 실제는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그 주여 주여는 하지만 실제는 삶은 주님의 주인으로 삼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가 왕이야. 자기 마음대로 왕이 된 거 아니야 지금. 다윗한테 말도 안 하고 자기가 왕을 선포해버렸어. 그러니까 여호와를 나의 주님이라고 말은 하지만 실제는 자기가 주인이다는 얘기죠. 음.
음.
그러니까 지금 그런 이름이에요. 이 이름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네.
음.
그러니까 주여 주여 하는 게 지금 많잖아요 성경에. 어? 마지막에 주님께서 주여 주여 하는데 내가 모른다 그러잖아요. 너가 내, 네 마음대로 산다. 내 말을 안 듣는다. 그러면서 이게 됐고, 두 번째는 뭐예요? 마지막 그 혼인잔치 끝난 다음에 그 미련한 처녀들이 와가지고 주여 주여 하는 거예요 지금. 하여튼 주님 앞에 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똑같이 하는 게 주여 주여 하는데, 아도니아도 이름은 주님이 나의 주님이라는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지금 호칭은 지금 비슷한 거야. 근데 완전 반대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술을 얘기할 때 우리 한국, 한국말로 이게 술이 주잖아요, 주. 그래가지고 우리가 성령의 취, 성령 취함, 성령 충만과 술 취함을 연결하잖아요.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 <clears throat> 성령의 성령에 취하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성령에 취하면 주님밖에 몰라 막 이렇게 하고 술 취하면 막 죄밖에 몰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뭐 비슷한데 이름이 비슷해. 주님이시여 다른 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름이 비슷하다. 여기서 주여 주여 하지만 실제는 주님의 주인이 아니고. 음. 또 뭡니까? 바알, 구약에 나오는 그 바알 우상 있잖아요. 이 바알도 무슨 의미냐? 주님이라는 의미예요. 주님. 남편이라는 의미고, 지배하다, 통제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지배, 통제. 그래서 주님이라는 의미예요. 이 바알이. 그러니까 바알 숭배도 주님이라고 한단 말이야. 근데 왜 주님이야? 나를 풍요롭게 해주는 주님.
음.
그래서 바알 숭배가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름은 비슷해. 말은 주여 주여 하지만 그 속이 다른 걸 말하는 거죠. 아도니야도 말은 이름은 주님, 내가 주님을 이건데 실제는 자기가 주인인 거예요. 자기가 왕이 돼버렸죠. 음. 그렇게 해서 적그리스도의 상징적인 인물이 아도니아, 아도니야고 상처받은 쪼개진 하나님 원망하는 그 요압이 붙었고 힘의 힘의 권세 그리고 아비아달이 딱 붙은 거예요. 너무 타락한 종교 지도자. 그래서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 음녀, 거짓 선지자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풍요함으로 힘으로 악한 쪽으로 사람 우리 다음 세대를 끌어가려고 할 때 우리가 예수님의 능력으로 거룩한 다윗의 길로 주님의 뜻으로 이들을 끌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을 왕으로 세워야 되는 거죠.
아멘.
다윗의 뜻대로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면 됩니다. 할렐루야. 네, 마지막 말씀 시작.
아멘. 죽음아 너의 승리가 어디에 있느냐? 죽음아 너의 독침이 어디에 있느냐? 죽음의 독침은 죄요 죄의 권세는 율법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다음 세대를 어디서 구출한다? 죄와 율법에서 구출한다. 음. 죽음을 이긴 부활. 부활 얘기한 얘기인데 죽음을 이겼다고 그랬죠? 이 죽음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 죄에서 나온 거예요. 죄를 지어서 죽음을 받게 됐고 죄가 어디서 나왔다? 율법에서 나왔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음 세대한테 뭘, 뭐 어디서 구원을 시켜야 된다? 이 율법에서 구원을 시켜야 된다. 이 율법이 뭐예요? 너 이거 해야 돼! 이렇게 말하는 거야. 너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이 되는 거야. 해야 돼. 어? 너 좋은 직장 가려면 공부해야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너 뒤처지지 않으려면 어?
열심히 일해야지! 이런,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제 뭐 다음 세대를 어린 친구들이라고 봤을 때 자기가 이해가 없지만 그냥 해야 된다 막 하는 부분들이죠. 그게 이제 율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들이 이 율법에 매이니까 오히려 반발심이 생겨서 죄가 나오고 그 죄에 묶여서 죽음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율법의 저주라 그런 거죠. 계속 율법을 해야 한다, 해야 한다라는 율법을 계속 던지게 되니까 오히려 거기서 죄가 열매 맺게 된다. 막 해야 된다고 막 하는 것이 오히려 이 영혼을 묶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저주에서 죄가 나오고 죄에서 죄의 저주로 죽음이 나는 거예요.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이런 틀에서 주님이 이 율법을 완성해서 뭘로 바꿨어요? 사랑으로 완성했다. 사랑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걸로 완성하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들에게 뭐를 던져줘야 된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게 해서 그들이 자연스럽게 주님 앞에 응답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 막 억지로 어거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사랑으로 자연스럽게 주님 앞에 올 수 있도록 이 율법에서 자유한 부활의 생명을 던지고 선포함으로 이들의 심령이 살아나게 하고 이들이 그 주님 앞에 매료가 되고 주님의 그 능력 앞에 반응할 수 있게 해야 된다. 이거 막 해야 돼, 해야 돼 이런 차원이 아니고, 쉽게 설명해서 이제 애, 애들한테 막 해야 된다고 압, 압박을 하면은 얘가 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그것을 심령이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기가 나이가 먹은 다음에는 그거를 풀어버린다는 거죠. 음. 그러면서 오히려 죄로 더 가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정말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이게 흘러 넘쳐서 이 주님의 그 놀라운 그 사랑을 경험을 하고 그 아름다움을 얘가 보고 매료가 되고 주님 앞에 자연스럽게 올 수 있게끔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그 다음 세대가 이렇게 우리가 사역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정죄함으로 막 오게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랑과 그 능력으로 막 흘러 넘쳐서 그들이 감동을 받고 그 매료가 되고 주님을 찾게 되고 이렇게 하면서 오게 된다는 거죠. 음. 그러면서 그렇게 해서 그들이 또 주님을 만나게 되고, 예, 그러면서 이들이 살아나게 된다. 그런 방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과 죄를 폐하고 부활과 자유함 속에 승리를 선포해야 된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살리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상가에 가서 또 만나는 자들을 향해서 막 우리가 또 생명을 흘려보내고 다 주님의 영광을 드러냈을 때 그들이 아 이렇게 하면서 매료가 되고 감동이 되고 해가지고 또 주님을 함께 찬양할 수 있는 그 세 부대의 세수를 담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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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정리하면 <clears throat> 뭡니까? 주님의 뜻을 따라서 기도를 해. 그 주님의 우리가 기도한 대로 또 해주셔. 그 또 우리가 주님의 뜻을 알았으면 그냥 밀어붙이기 신속하게 주님의 뜻을 따라 달려가야 되고, 또 뭡니까?
어? 또 상처받고 찢어진 그런 그런 마음으로 또 막 풍요 속에 타락한 마음으로 다 적그리스도한테 막 가는 거예요. 잘못된 곳으로 갈 때 우리가 아름다운 주님의 영광으로 예수와의 사랑으로 그들을 거기에 빼앗기지 않아야 된다. 세상은 다 적그리스도 세력에 갈 때 우리가 그들을 구출해서 온전한 길로 인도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 그들이 율법으로 그들을 압박하는 것이 아니고 아름다운 성령의 감동으로 그 사랑이 흘러 넘침으로 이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삶이 정말 주님을 나타냄으로 복음을 당당하게 선포하고 그 영광의 빛을 선전함으로 그들이 매료되고 감동됨으로 또 우리와 함께 주님을 찬양하게 되는 그런 새 부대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주여, 주여, 아멘.
네.